그거 뭐예요?
음, 아 이거 뭐냐고요? 이거는 와팡, 와팡인데요.
아,
와팡에서, 와팡이란 가게에서 파는 그 와플 종류예요.
이게 안에 크림이랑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달콤하고 진짜 맛있어요.
음, 이게 먹는 방법이 딱 있는데 빵 있잖아요. 이걸 뜯어서 이걸 생크림 묻혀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
이 생크림이 다른 가게보다 더 달아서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다른 데보다 배경이 진짜 좋아요. 친-, 저기 뒤에 보시면은 진짜 좋아요. 이게 딱 보이고. <coughs> 그리고 여기에는 연인들 모르는 얘들이랑 오다가 갑자기 친해지는 느낌? 그런 느낌이랄까?
그리고 저기 보시면 배경스케일.
저기 보이는 배경이 저희가 온 와팡이라는 곳이에요.
여기 계단도 예뻐요.
저희 와팡 살짝 높긴 높아도 괜찮더라고요. 이게 불빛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의자가 많아서 사람들이 많이 와도 좋을 것 같아요.